잡았을 때 윙어 움직임 한번 보죠. 그렇지!
그렇지. 바로 저거지.
좋습니다.
저거예요. 네.
붐붐차.
윙어는 저런 움직임 많이 해야 돼요. 수비가 따라오면은 공간이 생기고 안 따라오면은 내가 받을 수 있고. 제가 볼 때는 오늘 이 영상이 이게 굉장히 좋은 움직임이거든요.
네. 음.
무턱대고 뛰는 게 아니라 타이밍 맞춰서 이 움직임을 좀 보고 많이 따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상태가 되면 지금 왼쪽 백 보세요. 여기 오선생자가 일로 빠지고 있잖아. 눈에 보이잖아.
음.
그럼 여기에 있으면 어차피 이게 겹친다고. 그럴 때는 빨리 더 끌고 가야 돼. 여기까지 이렇게 나와야 돼. 이렇게. 이것도 이게 오른발잡이다 보니까 시야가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잡혀 있잖아. 이 사람이 붙는 건 붙는 건데 시야를 약간 이쪽으로 좀 세팅을 해야 돼. 그래야 잡고 이렇게 빠지면 이런 데 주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음.
근데 볼을 잡는 게 벌써 뒤쪽으로 잡으니까 앞으로는 줘야겠고 그러니까 뺏기는 거야. 이런 것도 풀백들 잘 보세요. 여기서 이제 사이드로 열어줬잖아.
음.
일로 들어가는 거는 자멸이야, 자멸. 물론 풀어낼 수 있지만 확률적으로 빨리 바깥으로 갖고 와야지.
음.
수비가 자세를 잡고 있잖아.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게 보면 안쪽으로 쳤잖아요. 이럴 때는 윙이 먼저 움직여줘야 돼.
음.
윙이 근데 가만히 서 있었단 말이야.
음.
빠지든가.
음.
그럼 이제 이 공간에다 그냥 놓는다던가.
그쵸? 오히려 그게 더 좋아요. 지금 왜냐면 안을 쳤기 때문에 윙은 벌려줘야 되는데 윙이 지금 동선이 겹친 거죠.
음.
네.
자, 지금도 봐봐. 여기서 이렇게 여유 있게 잡고 있는데 시야를 이렇게만 봐.
음.
여기 지금 좋은 자리에 있고 지금 여기 상대편 라이트백을 잡고 있잖아.
음.
이거는 볼 것도 없어. 무조건 출발이야 여기. 근데 이걸 거의 못 보더라고.
그러니까 본인들이 오른쪽 미드필드면 좀 오른쪽을 많이 살려주는 플레이, 왼쪽 미드필드면 왼쪽을 좀 살려주는 플레이, 그런 걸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음. 음.
그러다가 가끔 가다가 반대 오픈을 하는 거지 무조건 처음에는 본인 쪽을 좀 선수를 좀 많이 살려줘야 돼요.
음. 음.
지금 같은 장면에서도 너무 안타까운 거지. 왜냐면 지금 생짜님이 사이드백한테 주고 지금 왕초님이 underlap을 갔는데 이런 거는 100% 다 넣어줘야 되거든요.
음.
윙이 뛰었을 때는 좀 넣어줘야 돼요. 근데 그냥 시도도 안 해보고 접어버리니 그 흐름이 또 끊기는 거죠.
김재현 패스가 들어갔고 붐붐차 잡습니다. 붐붐차! 골!
아!
붐붐차! 이거 지금 네.
잘 때렸어. 반대로. 골 넣는 거 처음 봤어.
아, 골 넣는 거 처음 봤어요?
네, 스페셜에서 항상 찬스 오면 다 날려먹다가
네.
이날 컨디션 좋았어.
네.
그치. 지금도 앞에 못 봐요.
봐봐. 그렇지.
닫혀있어 여기가 이렇게.
공격형이라든지 윙어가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보이잖아. <laughs> 여기 이렇게 공간이 보이고 지금 잘 들어가는데 시야가 지금 여기 왜 닫힌 거지? 여기 있는 사람은 이 사람은 약간 아웃이라고 치고 뭐 물론 줘도 되지만 여기서 여기다 주면 제일 좋지.
분이. 음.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스트라이커가 지금 이제 화면에서 밖에 나가 있는데 스트라이커 저렇게까지 빠질 필요 없어요.
네.
지금 화면에 빠졌으면 빨리 들어와야죠. 어디 왜 안 들어오시는 거예요?
이것도 백패스가 나왔잖아. 근데 여기서 벌써 컨트롤 하는 것 자체를 뒤로 잡는다고. 그러면 선택할 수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단 말이야. 중원에 지금 3-4-3의 약점은 여기란 말이죠. 여기다 볼을 넣어줘야 되는데 이걸 못 한다고.
이것도 똑같아요. 여기서 이제 볼 올 때 왼쪽 백 잡았잖아. 이것도 잡는 것도 항상 머릿속에 생각을 해야 된다고. 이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칸막이가 있어요. 여기 왕초 이거 충분히 줄 수 있는 공간이란 말이야. 앞쪽으로 줘야 뺏겨도 문제가 안 생긴단 말이야. 근데 어쨌든 앞쪽을 선택을 못하고 가운데다 줬다고. 그럼 어떻게?
사이드.
여기서 다시 받아줘야지. 시야를 이렇게 두잖아. 그럼 이 선수가 어떻게? 나올 수밖에 없잖아. 그럼 또 왕초 이렇게 나와. 그럼 풀백도 어떻게 따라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럼 오면 어떻게? 여기 또 공간이 비잖아. 그럼 여기다 이렇게 툭 돌려치면 어떻게 돼? 돌려치고 또 나가면 가장 이상적인 공격 방식이라고. <laughs> 근데 그게 이제 사이드 부분 전술이 이제 안 되고 여기서 이것도 봐봐. 절로 가는 게 오른발잡이들 특성이야. 그게 아니고 앞에를 자꾸 또 살려야지. 다시 주면 되잖아. 그럼 여기 4명 이렇게 와 있는데 노이마르 또 여기 계속 빠져있고 여기 있어야지. 그러고 나서 결국에는 키퍼한테 백패스. 그럼 키퍼가 굉장히 좀 부담스럽다고 저거. 역습 찬스예요.
자, 후크.
어우, 잘 돌아섰어요.
아, 좋아요.
오우씨.
야, 기가 막히게 돌아섰어.
오,
어?
자, 잠시만요.
재수. <laughs>
자, 3방상 크로스 골!
와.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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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빨리 나왔거든요. 갈고리 패스.
야, 슈퍼 컨트롤인데 이거.
네. 후크 성장.
야, 와, 대박이었어.
아, 좋아요.
저거는 진짜. 여기서 아유, 크로스 너무 좋았어.
크로스 좋았고.
와, 크로스가 진짜 기가 막혔다. 이거 코스가.
예, 너무 좋았어요. 또 왼쪽이 또 나가죠? 그렇죠.
또 파죠. 아, 좋아요.
아유, 그거 이런 거.
좋습니다.
예.
붐붐차 열렸어요.
지금 이 저런 움직임은 정말 보고 배우셔도 돼요.
정석이지.
예. 본인이 적극적으로 뛰니까 공을 그만큼 많이 터치하는 거예요. 공격수들은 계속 저렇게 뛰어야 돼.
아, 이런 볼들. 그러니까 이쪽 뒷공간을 노리는 거잖아, 사실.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차는 거는 이 공격수가 받아먹기 거의 불가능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스트라이커가 본인이 사이드에 빠져서 공을 받았어. 그러면 가운데가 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잡고 그냥 여유 있게 옆에 사람 주고 다시 들어가야 돼.
그렇지.
그래서 원톱들이 사이드로 빠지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거죠. 네, 가운데 인원이 없기 때문에.
투톱일 때는 빠져도 된다고.
그렇죠. 투톱일 때는 네.
원톱일 때는 그걸 해줘야 된다. 자꾸 지켜줘야 된다고, 가운데.
형편없네.
네.
아, 좋아요.
오, 패스 개지렸고요.
여기서 이제 무리한 돌파보다는 지켜내야 돼요, 볼을. 그렇지.
좋습니다.
아, 이거 봐봐.
오,
바로 뺏기잖아. 이러면 안 된다니까? 잘 조율을 해놨는데 왜 저기서 뺏기냐고. 더 지켜내야지.
붐붐차는 잘한 거고.
그럼 붐붐차는 수비해주잖아.
그렇죠. 저기까지 내려갔다 또 올라가잖아 지금.
봐봐. 저렇게 압박할 거 왜 가냐고. 포드들이 이렇게 압박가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가가지고 1차적으로 투 아웃 되잖아. 저렇게 되면 저게 제일 안 좋은 거라니까? 이거는 빵점이야, 빵점. 안 하는 의만 못 하는 거야. 그러고 나서 걸어 내려온다고. 그거 뭐하러 저길 뛰어내려가.
또 뚫려요.
아, 윌리안 좋아요.
이날.
또 빠지나요? 이건 발밑에, 아, 좋습니다.
어휴.
오, 붐붐차!
지금은 또 안 빠지고 기다린 것도 기가 막힌 거예요.
어.
공간이 있었기 때문에. 이날 도대체 왜 그런 거지?
거의 윙어의 지금 정석적인 움직임을 지금 하고 있는.
네, 선택이 굉장히 좋아요.
붐붐차.
어우, 사에서 공도 잘 받아.
그러네요.
또 빠지죠.
네.
어.
그렇죠.
야.
와, 또.
저게 미드필더가 못 따라가거든. 저게 지금 미드필더가 맨투맨이었잖아.
음. 네.
어쨌든 윙어로서 지금까지 스페셜 매치 나온 윙어 중에 그런 움직임 자체, 전형적인 윙포드의 움직임을 가장 잘 보여주지 않았나.
네. 음. 음.
체력도 좋아. 저렇게 꾸준하게 스프린트 계속 할 수 있는 체력이 있다는 거는 회복 능력도 좋은 거고.
음.
또 뛰죠, 윙어. 그치.
어.
이런 게 저 풀백이 죽어나는 거거든.
<laughs> 씨, 금천구 네이마르 개짱나겠는데?
오랜만에 나왔잖아, 그지?
진짜 잘 나지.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지금.
아, 씨발, 나 저기 원래 내가 뛰는 거 아니었나? 원래 전날
<laughs>
아, 맞아. 얘가 뛰는 거였어요?
이게 대기 자리였는데 그냥 만약에 어.
제가 뛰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아, 이거 오늘 안 되겠다. 이거 종아리 바로 올라온다.
이 새끼가 뛰었어야 되는데.
내가 뛰었으면은. <laughs> 자, 여기서 윌리안 주잖아.
네.
이게 똑같아, 아까 붐붐차랑. 이 선수는 자기 뒤에 못 본다니까? 얘 때문에 대부분이.
음.
이거 파야지, 공미가 붐붐차처럼. 이 선수가 빠지면 오른발로 딱 꺾어서 여기다 주.
음. 음.
그럼 어떻게? 금천구 네이마르랑 왕코 뒤지는 거야.
야, 진짜 네가 뛰었어야 되는데.
그치. 저 떴으면 뒤질 뻔했습니다, 진짜. 근데 이제 만약에 이게 영리한 수비수라면 이 공간이 비었다는 것도 생각을 하고 왕코도 마찬가지고 땡겨 와줘야 되고 왕코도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얘기를 해줘야지.
음. 음.
그럼 이 선수가 지금 앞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서 좀 물러서 이쪽 공간을 다 먹을 수 있게 이 앞에 세 명을 약간 좀 놔두더라도, 왜냐하면 지금 위험한 게 여기니까.
음. 음. 어. 음.
이거는 뒤로 물러야 돼, 뒤로.
음.
얘가 앞에 있어도. 그래야 얘가 일로 가는 거 따라갈 수 있단 말이야. 뒤로 물렀다 이렇게.
음.
이날 보면서 아, 붐붐차 움직임 좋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이렇게 화면으로 더 보니까 어우, 굉장히 좋아요.
어.
저 선수를 부정적으로 절대 보지 마시고 저 선수가 하는 거를 인정을 해줬으면 좋겠어.
음. 그치.
움직임으로만으로는 진짜 100점이지 않나. 그러고 저기 스프린트 할 수 있는 그 붐붐차의 그 또 체력.
네.
저게 어려운 거거든.
그러니까 사이드에서 공을 잡았을 때 붐붐차가 파잖아요.
음. 네.
그러면 거기 공간을 스트라이커가 나오면서 먹는 거예요.
아, 붐붐차가 이제 들어가고 이제 다 딸려 들어가면 그 남은 공간을.
네. 그렇죠. 스트라이커가 나오면서 스트라이커랑 연계가 될 수 있는 거죠.
어. 네네.
근데 정말 저는 이거는 윙어뿐만 아니라 이거는 공격형 미드필더들도 많이 봐야 돼.
네.
이 움직임은.
그리고 좀 이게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3백, 윙백이 잘 올라붙어서 그쪽으로 볼이 운반이 되는 동시에 파잖아, 이게.
네. 그쵸.
근데 포백일 때는 또 풀백이 저기까지 올라붙기가 좀 쉽지 않을 때도 있어.
그렇죠.
아, 그치.
네.
그 밑에서 올라가니까.
네.
그러니까 그거를 전술에 따라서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하시면 좋겠죠.
음.
그럴 때는 이제 윙어가 저렇게 벌려서 잡을 거예요. 뭐 4-1-4-1이다.
음.
공격형 미드필더가 가서 서포트 해주는 게 아니라 파는 거죠, 계속.
그럼 윙어가 제 역할을 하는 거고 공미가 붐붐차님 역할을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하는, 아, 그 구조가 되는구나.
네. 그렇죠. 네.
4-3-3을 하거나 4-1-4-1을 했을 경우에는.
네.
반대로 우측이 왜 계속 그 공략 당하냐?
제가 볼 때는 간단해요. 지금 그 윌리안 잡았을 때 윌리안을 마크해주는 수비가 없어요.
네.
그렇지.
아,
저게 윙 3백의 강점이야.
윌리안이 올라와서 받았는데 윌리안을 마크해주는 사람이 없어.
네. 어,
그러니까 너무 쉽게 공이 다 들어가는 거지.
근데 윌리안이 또 패싱이 좀 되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안 돼.
음.
이게 못 막는 거야.